할렐루야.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복되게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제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다는 거 아시죠? 에, 어떤 경우는 가짜가 더 진짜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속기 쉬워요. 에, 그러나 진짜와 가짜는 반드시 그 가치를 언젠가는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드러내게 될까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황이 변함에 따라 가짜는 변질됩니다. 그러나 진짜는 변하지 않습니다. 아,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신앙도 정말 진짜 신앙이 있고요, 가짜 신앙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신앙은 어떤 경우에라도 변질이 되지 않아요. 예, 뭐 좋은 일도 있고 굳은 일도 있잖아요. 예, 그러거나 말거나 주님 안에 있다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그 의미를 찾습니다. 목적도 찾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예, 그러나 가짜 신앙은 언제나 언제나 변화무쌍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고 감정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 다음에 자기중심적으로 변질됩니다. 예, 이런 신앙은 낙심도 많이 하죠. 실망도 많이 합니다. 좌절도 많이 합니다. 어떤 경우는 토라져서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신앙을 떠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도 굉장히 많거든요. 에, 여러분, 능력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가짜 능력도 있고 어, 진짜 능력도 있습니다. 진짜 능력은 어, 변하지 않아요. 진짜 능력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요. 그러나 가짜 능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짜 능력의 목적은 자기 자신에게 있거든요. 자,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보면 하나님은 모세를 아침 일찍 나일강 근처에서 만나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해 줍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보면 지금 굉장히 주객이 전도되어 있어요. 어, 지금 누가 주도권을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모세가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바로는 왕입니다. 모세는 팔십 대 노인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주도권을 잡아, 아, 잡고 있는 사람들은 세상의 권세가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아, 비록 존재감이 없지만 역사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는 아, 믿음의 사람들이 이 세상의 주도권을 잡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움직이는 사람이 누구냐? 세상의 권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아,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중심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주도권을 잡고 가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선 묵상합니다. 모세가 주도권을 잡고 바로에게 명령합니다. 그러자 그 명령을 바로가 듣지 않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들어서 나일강을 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물이 변하여 피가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아론에게도 명령해서 아론이 그의 지팡이를 든 손을 높이 들자 애굽 전역의 모든 물들이 피로 변해버립니다. 애굽 사람들은 큰 고통에 빠졌습니다. 자, 여러분, 왜 하나님은 나일강을 치게 하셨을까? 나일강을 물을 변하여 피게, 피가 되게 하셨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첫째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다. 모세에게. 모세는 여러 가지 의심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본인의 자존감이 아주 낮았던 사람이죠. 그래서 소명을 거부했었던 사람이고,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서 바로, 바로와 맞짱을 떠봤더니 이건 더 엄청난 고통이 가중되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죠. 그래서 모세가 주저주저하는 마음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그의 손에 들려진 지팡이를 나일강으로, 나일강에 치게 하시고 나일강에 물이 변하여 피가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셔서 사용하고 계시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능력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믿어야 될 것이고 또 누릴 수 있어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하나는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을 신뢰했어요. 나일강에서 어, 나는 여러 가지 것들을 어, 누리고 나일강은 애굽 사람들에게 풍요를 어, 가져다 주었죠. 그래서 나일강을 숭배하고 숭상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거든요. 그러니까 나일강을 쳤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애굽 사람들이 신뢰하고 애굽 사람들이 믿고 숭상하던 애굽의 신을 쳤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나일강을 피로 물들였던 그런 사건이 있지 않아요. 모세가 태어날 즈음에 바로가 무슨 명령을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다하게 그 숫자가 늘어나는 것을 두려워해서 사내 아이들을 낳으면 전부 다 나일강에다가 수장을 시켜서 죽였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것이 얼마나 엄청난 범죄였던지 하나님은 그 죄를 기억하시고 이렇게 보복하시고 심판하시는, 진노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일강을 치게 하셔서 물이 변하여 생명의 물이 변하여 피로 변하게 하시는 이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은 애굽의 바로와 그 백성들이 저지른 죄악들을 이렇게 보복하시고 심판하시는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시기를 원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 가지고 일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엄청난 그 권세와 능력을 이미 주셨고 또한 공급해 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붙잡고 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좋은 도구로 하나님이 쓰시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신뢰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신실한 믿음으로 감당해낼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이십 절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어요. 순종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능력이 따라왔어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아, 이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애굽의 요술사들이 등장합니다. 요술사들이 일어나서 똑같이 물이 변하여 피가 되도록 만드는 그런 요술을 행합니다. 요술, 이것은 사탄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야말로 가짜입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하나의 현상이기도 합니다. 이것으로 인하여 사탄은 강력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저항하고 막아서죠. 여러분, 이것이 가짜라고 하는 것은 애굽의 술사들이, 요술사들이 물로 변하여 피가 되게 했다? 정말 그들이 가짜였다면 모세가 하수를 쳐서 나일강을 쳐서 피로 변하게 한 그 물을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꿀 수 있다면 얼마나 아, 효율적인 능력이 행해지는 것이었겠습니까? 아, 그렇지만 아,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능력은 한계가 있었다는 것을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가짜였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이 그 같은 어줍지 않은 능력을 행함으로써 결국은 바로의 마음이 더 강팍해지고 더 굳어지고 더 상황을 어렵게 만들었다는 상황을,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 바로가 이 첫 번째 재앙을 받고도 마음이 강팍해지고 완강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불러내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고 계실 때 여러분 믿음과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확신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심판하시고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때 우리 안에 부지불식간에 저지른 죄에 대해서 끊임없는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지 않도록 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진노를 거두시도록 그렇게 영적인 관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얼마나 필요한지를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깨닫습니다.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진짜입니다. 사람으로부터, 사탄에게서부터 온 것은 가짜입니다. 반드시 시간이 지나면서, 반드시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가치와 그 능력은 구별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나의 맡은 자리에서 내게 주신 사명을 공급해 주시는 능력 안에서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우리를 불러서 주의 거룩한 역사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변치 않는 믿음과 사명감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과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믿음, 참 믿음, 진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시길 축복합니다.